이천이십사 년 중국이 신고한 투자 예정 금액은 역대 최대치인 육십칠억 구천만 달러. 하지만 실제 투자된 집행액은 십이억 달러에 불과해 신고액, 투자액의 차이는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중국 투자의 특징은 뚜렷합니다. 투자액의 칠십칠 퍼센트가 제조업에 집중되었으며 특히 배터리와 디스플레이 등 전략적 기술적 핵심 분야에 투자가 집중되었습니다. 반면 디지털 정보 서비스, 부동산 업종의 투자는 감소했습니다. 이러한 투자 금액의 차이는 첫째, 미중 양국의 기술력 경쟁 심화, 둘째, 글로벌 공급망 재편, 셋째, 중국의 내수 부진 등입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은 생산 거점이자 물류 허브로서 새로운 투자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업종별 특성에 따라 적절한 투자 유치 및 관리 전략 수립이 필요합니다. 특히 미국 규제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배터리와 반도체 업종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이 필수이며 폐배터리 재활용 등 중국이 강점을 가진 분야에서의 공동 연구가 필요합니다. 중국의 투자가 늘어나는 지금 한국은 기회를 살리고 위험을 관리할 준비가 필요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세요.